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패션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스튜디오에 와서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제가 요즘 일주일에 한 세 번? 어, 세 번 정도는 입고 있는 이 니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니트는 썸웨어버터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선물로 보내주셔서 처음 이제 입게 됐던 니트인데 어깨 라인 떨어지는 핏도 예쁘고 저는 무엇보다 색감이 어디든 코디하기 예쁜 색감이라서 저는 이런 클래식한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입고 있는 니트입니다. 추천! 어, 저는 지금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제 올라갔어. <laughs> 연청바지, 진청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치마에도 잘 어울리고 어디에도 휘뚜루마뚜루 코디하기에 굉장히 좋은 가을, 겨울용 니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니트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인 목도리 카테고리를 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목도리들도 챙겨서 가져왔고 또 올해 야금야금 사모았던 예쁜 목도리들을 이렇게 한가득 가져왔어요. 가져오느라 완전 진이 다 빠져버렸지만 <laughs> 힘을 내서 <laughs> 목도리들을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를 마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지금까지 거의 제일 많이 착용했다고 할 수 있는 목도리인데요. 바로 아크네 스튜디오의 이거 핑크색 목도리입니다. 어, 이 목도리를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물주물이라는 웹드라마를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 미소 역할로 나왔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그 웹드라마 채널에 들어가서 댓글들을 좀 봤는데 어, 미소가 한 목도리가 어디 건지 좀 알려달라는 댓글들이 좀 남겨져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어? 그럼 이걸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물론 그때 그 댓글을 남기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소가 착용했던 목도리는 바로 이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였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하, 이거는 옛날 버전이에요. 좀 제가 되게 예전에 홍콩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라서 이 택도 옛날 버전 택으로 되어 있는 목도리인데 와이드 버전이에요. 와이드 버전이고 핑크색이고 이게 아닌데 뭔가 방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암튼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는 바라클라바처럼 활용도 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아닌 것 같지만 암튼 제가 굉장히 제일 좋아하는 목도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고 따뜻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첫 번째는 끝!
두 번째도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색감의 목도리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얘는 신버전 태그이라서 음, 여기 있다. 이렇게 대각선 태그로 되어 있고 이런 좀 찐 파랑 색감이에요. 얘도 똑같이 되게 와이드하고 두툼하고 그래서 좀 하면 되게 더워질 <laughs> 그런 색감이고 하면 되게 더워질 색감? 아니, 하면 되게 더워 따뜻해지는 그런, 그런 머플러고 저는 이걸 보통 블랙 코트에 하면 좀 되게 단정한 느낌이고 화이트 코트에 해주면 좀 포인트 되는 느낌? 그렇게 많이 코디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시원하고 청량하지만 조금 톤 다운된 느낌의 블루입니다. 그럼 얘도 끝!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인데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스냅 사진 촬영할 때도 착용을 해서 굉장히 포인트가 됐었던 체크무늬 목도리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제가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 목도리예요. 이거는 유행을 탈 것 같은 느낌이라서 당시 살 때는 좀 고민했었지만 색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블랙 아우터에다 매치해주면 크게 유행 타지 않는 느낌으로 매년 굉장히 잘 착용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촉감이 막 그렇게 엄청 부드러, 부드러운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참고해주세요. 얘는 좀 근데 로고가 좀 크게 박혀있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 세 개는 막 그렇게 베스트까지는 아니지만 검정색 아우터에다가 매치해주면은 너무 예쁩니다. 너무 목도리 덕분에 너무 따뜻해져서 땀이 나요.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진짜 되게 좋아하는 목도리여서 꼭 가져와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냥 저는 목도리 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슥 둘러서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뭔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매는 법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냥 이게 제일 딱 클래식하고 기본적인 느낌이라서 이렇게 싹 둘러서 한번 이렇게 딱 감아서 해주는 느낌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끝! <laughs> 이제 제가 올해 발견한 저의 최애 목도리 브랜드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목도리들의 제, 마조팩토리라는 브랜드의 목도리에 제가 이번에 완전 빠져가지고 두 개나 겨울이 시작될 때 구매를 했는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일 처음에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마조팩토리 목도리는 바로 이겁니다. 너무 약간 솜사탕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컬러명 자체는 옐로우더라고요. <laughs> 이거 진짜 컬러 패턴이 하늘색, 옐로우 컬러, 핑크색, 약간, 약간 연한 그레이 컬러 이렇게 섞여있는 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딱 보자마자 이제 구매를 했는데 화이트톤 니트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거 매치하는 팁이 안에 있는 이너나 아니면 아우터 컬러를 여기 안에 있는 컬러 칩에 맞춰서 입어주시면 훨씬 더 뭔가 컬러 매치를 센스 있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목도리를 하는 날에는 이 컬러 칩에 맞춰가지고 이너나 아우터 컬러를 맞춰서 해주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또 이런 파스텔 컬러의 옷들이 많기도 하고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제 취향을 저격했던 목도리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요. 가벼운 편이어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음, 이렇게 둘러서 했을 때 목이 아프, <laughs> 목이 아프다. <laughs> 목이 무겁지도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이 뽀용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어떤 컬러가 좀 얼굴 바로 옆에 있느냐에 따라서도 은근 분위기가 살짝살짝 달라가지고 저는 좀 오늘은 좀 핑크 컬러가 내 얼굴 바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오늘은 좀 연노란 컬러가 내 얼굴 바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서 <laughs> 살짝살짝 방향을 틀어주기도 하거든요. 약간의 하나의 진짜 작그만한 꿀팁으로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브랜드 목도리 완전 빠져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목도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나머지 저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 안 되겠다, 다른 컬러들도 보자 해서 그래서 못 참고 두 번째 컬러를 사게 되는데 그, 그래서 이렇게 사게 됐던 두 번째 컬러가 바로
그레이 컬러입니다. 그레이 컬러는 이거예요. 그레이 컬러는 말 그대로 이게 그레이가 메인이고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약간의 블루, 그 다음에 약간 초록, 진초록 컬러 이렇게 이렇게 섞여 있고요. 겨울에 검정색 롱코트를 좀 좋아하고 잘 입는 편인데 그 검정색 코트에다가 매치했을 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클래식한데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너무 잘 입고 있고, 그리고 얘는 약간 그렇게 좀 톤 다운된 아우터에, 네이비 톤의 아우터에도 약간 이 그레이랑 블루, 핑크 덕분인지 엄청 잘 어울려요. 이 바로 네이비 이너에도 딱 매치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 되게 따뜻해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 진짜 사고 단 한순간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 마조팩토리 목도리는 이렇게 딱 한 번 감은 다음에 묶어주는 스타일링으로도 예쁘다는 거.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를 너무 예쁘게 잘 착용하다 보니까 제 인스타에 스토리에다가도 막 많이 올리고 하다 보니까
팔로워분들이 좀 많이 디엠이나 이런 댓글 같은 걸로도 많이 물어봐 주셨었거든요. 목도리가 어디 건지 이제 그런 셀피 같은 거 올렸을 때. 그래서 이제 마조 팩토리 거라고 이제 알려드리니까 마조 팩토리 브랜드 측에서 제가 착용한 사진을 너무 잘 어울린다고 베스트 컬러 하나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성덕이 된 기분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선물로 보내주신 마지막 컬러 하나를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조팩토리의 베스트 컬러 중에 하나인 민트 컬러래요. 근데 이것도 진짜 예뻐요. 왜 베스트 컬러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그 계속 품절이다가 이제 딱 품절이 풀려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거는 민트라는 컬러 이름에 알맞게 민트가 베이스인 목도리입니다. 진짜 예쁘죠? 처음에 소개드렸던 옐로우와 같이 약간 이런 파스텔 느낌? 근데 얘는 진짜 딱 그 겨울에 눈사람 우리가 만들잖아요. 눈사람에다가 뭔가 딱 둘러주고 싶은 그런 목도리의 느낌? 그런 뭔가 포근하고 뭔가 적당히 쿨한 그런 느낌의 색감인데, 근데 얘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아우터 하나에 제가 요즘 되게 잘 하고 다니고 있는 제품인데 밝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좀 밝은 아우터에다가 많이 하고 다니고 있는 목도리입니다. 그래서 마조팩토리 목도리들 요즘 <laughs> 올해 진짜 주구장창 하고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laughs> 좀 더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라 목도리는 정말 저한테 꼭 필요한 방한용품이라 사실 이번 겨울은 좀 굉장히 일찍부터 추웠기 때문에 다들 분명히 추위를 <laughs> 견디시기 위해 목도리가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해서 저의 목도리들을 탈탈 털어서 이렇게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색감 배합이 마조팩토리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가볍고 따뜻해요. 너무 추천합니다. 근데 여기 <laughs> 방금 발견했는데 나 약간 이런 지푸라기 같은 게 붙어있거든요? 보일라나? 이 지푸라기가 왜 붙어있냐면 약간 티엠아이인데 설명을 드릴게요. 제 옷에는 지푸라기 같은 게 많이 붙어있는데 <laughs> 이게 제가 저희 강아지랑 매일같이 산책을 다니다 보니까 <laughs> 저희 옷에는 항상 이런 풀, 풀먼지, ip사귀, 지푸라기 이런 게 항상 붙어있, 붙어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는 요거! 이것도 약간 체크 무늬 목도리인데 제가 올해 구매한 건 아니고 작년에 구, 재작년에 구매했던 건데 <laughs> 이거는 브랜드를 그래서 제가 까먹고 있었다가 방금 보고 생각났어요. 이거는 Arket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 광고를 보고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저질러 버렸던 제품인데 굉장히 이불 같은 <laughs> 넓고 포근한 그런 재질이에요. 근데 이 색감을 보고 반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었는데 초반에는 털 빠짐이 좀 굉장히 심했어요. 근데 이제는 이 년이 지나니까 이제, 이제는 괜찮은데 아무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폭닥한, 폭닥한 느낌 그 자체인 그런 목도리예요. 진짜, 진짜 따뜻하고 너무 폭닥폭닥 예쁜 그런 느낌인데 아마 이 년이 지나서 지금도 아르켓에서 판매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아르켓에서 그때 당시에도 이런 재질이나 색감의 목도리들을 판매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런 폭닥하고 퐁신한 목도리 느낌을 찾으신다면 아르켓도 올해 한번 둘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르켓 제품이에요. 화이트 베이스에 이런 연핑크 체크가 들어가서 은은하게 여리여리하고 포인트가 되는, 얘는 이렇게 칭칭 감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 진짜 목이 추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확실히 뭔가 되게 뽀용한 느낌? 저 뭔가 되게 뽀용뽀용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이런 화사한 목도리를 했을 때 장점이 그 얼굴 자체에 좀 반사를 화사하게 만들어준달까? 좀, 좀 뭔가 <laughs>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저만의 착각인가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좀 어두운 톤의 아우터를 입었다 싶을 때 이렇게 목도리로 포인트도 주고 따뜻함도 챙겨주는 겨울의 favorite, 페이, 어, 겨울의 favorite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laughs> 이것도 소개 끝! 그리고 마지막 목도리 소개가 남았는데요. 한 삼 년 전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이번에 소개드린 아이템은 머플러인데 가장 휘뚜루마뚜루하는 아이템은 아닌데 성향이 갖고 싶은 걸 약간 좀 꼭 가져야 하는 그런 좀 지독한 성향이 있다 보니 어느 순간 제가 저지르게 됐던 그런 고가의 머플러인데 <laughs> 샤넬 머플러예요. 홍콩 샤넬 매장에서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참았어야 했는데 참지 않고 구매를 해버렸던 그런 아이템인데 클래식 라인이에요, 이거는. 이런? 소재가 되게 좀 좋은 소재였는데 살 때 당시에는 이게 어떤 소재였는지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 지금은 좋은 소재였던 것밖에 기억이 나지 않네요. <laughs> 제가 다시 찾아서 이런 데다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한번 착용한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다른 식으로 착용을 하는 게 이렇게 한번 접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밝아졌지? 약간 이건 좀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의 아웃핏을 <laughs> 입을 때 겨울에 가끔 이렇게 착용을 하는 편입니다. 울자켓 같은 거 입을 때 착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저는 로고가 너무 보이는 건 좀 민망해하기 때문에 약간 <laughs> 대놓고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반 정도 감추는 편인 것 같아요. 배색이 이런 느낌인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 이것도? 제가 굉장히 클래식이라는 단어를 좋아하네요. <laughs> 옆모습은 이렇고요. 이거는 확실히 되게 굉장히 가볍고 슬림한 편이라서 되게 보온성에 비해서 진짜 진짜 가볍고 엄청 그 느낌이 부드러워요. 그래서 사실 이런 울 머플러보다 진짜 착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다는 장점이 있고, 근데 그만큼 좀 보관을 잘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그렇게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하고 가벼운 샤넬 머플러입니다. 그럼 이제 목도리 소개는 끝! 제가 목도리만큼이나 진짜 사계절 내내 애용하는 게 모자인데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안녕!